저번 영상에서 관심사도를 설명 안 드려서 관심사도부터 설명해드리겠습니다. 1-6을 클리어하게 되면 사도창에서 관심사도가 열리게 되며 이 관심사도를 적용시킬 경우 사도의 능력치가 올라갑니다. 엘다이는 관심사도를 지정할 수 없으며 교단본부를 레벨업하거나 집을 구매할 시 최대 관심사도를 늘릴 수 있습니다. 3-10을 클리어하게 되면은 세계수 굴착기지가 열리게 됩니다. 엘리베이터는 5종류가 있으며 스테이지는 50층까지 있고 하나를 고르면 초기화가 되기 전까지 다른 엘리베이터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빛하고 연성카드 중 하나에만 들어가면 되며 초반에는 빛으로만 들어가주세요. 4-2를 클리어하게 되면은 모집창에서 카드 뽑기가 열리게 되며 스펙타클에서 좋은 카드가 나오지 않는 이상 뽑기를 하지 않는 게 좋고 11 카드 구매에서는 자신에게 필요한 카드가 골드로 되어 있으면 구매하시면 됩니다. 4-3을 클리어하게 되면은 보드판이 열리게 되는데 이거는 복잡해서 다음 영상으로 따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4-10을 클리어하게 되면 PVP가 열리게 되며 PVP에서는 하루 5번 돌릴 수 있고 엘리프를 사용하여 추가적으로 돌릴 수 있습니다. 최고 랭크를 경신하게 되면은 엘리프를 받을 수 있고 또한 자신의 랭크에 따라서 battlegem이라는 재화를 시간당 얻을 수 있습니다. 계정을 새롭게 만든 뉴비분들은 봇들이 많은 뉴비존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하루 5번 무조건 돌리셔서 엘리프 최대한 많이 땡겨오시면 됩니다. 방어덱을 설정하시고 제일 맨 위에 있는 유저를 고르면 되며 만약에 본인보다 전투력이 높다 하면은 유저를 선택했다가 나오는 방식으로 새로 고침을 빠르게 돌릴 수 있습니다. 5-10을 클리어하게 되면 차원 대충돌이 열리게 되며 차원 대충돌은 단계별 보스를 잡아서 단계별 보상과 랭킹 보상을 얻는 컨텐츠입니다. 2주마다 일주일씩 열리게 되며 참여만 하셔도 1000 엘리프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뉴비분들은 열리면 무조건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5-10까지 침략을 완료하셨으면 교단의 업적 보상, 프로필의 기록 보상 같은 모든 보상을 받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점에 들어오셔서 필수로 구매해야 하는 것들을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가방에 보시면은 상자가 많이 쌓여있을 텐데 모두 열어주시고 마시멜로 상자는 딜러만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사인 제어로 사도 모집을 해주시면 됩니다. 픽업 사도로만 해주셔서 신앙심을 쌓아주시면 되고 엘리프 1000개 이상은 꼭 남겨주세요.
이제 현재 진행 중인 테마극장 이벤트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테마극장은 보너스 사도를 편성하면 이벤트 재화를 추가로 얻을 수 있기에 최대한 150퍼를 맞출 수 있게 편성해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클리어하셨으면 하루에 면제 20회를 해서 1일 보상을 받으시고, 이벤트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 시작하셨다면 왕사탕을 풀로 충전해서 면제 100회를 돌리셔서 펑크와 피규어를 꼭 챙겨가셔야 합니다. 이제 모여라 사도를 알아볼 건데, 모여라 사도는 호루라기를 사용하여 각각의 스탯의 사도를 불러와 추가 스탯을 얻는 컨텐츠입니다. 레벨업은 빛으로 가능하고 빛은 확정적으로 얻는 수단이 엘리베이터밖에 없기 때문에 빛 엘리베이터를 선택한 겁니다. 뉴비분들은 덱 편성이 완료될 때까지는 호루라기를 사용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침략 계속 미시면서 진행이 막힐 경우 주요 딜러와 주요 탱커 위주로 장비를 맞춰주신 뒤 왕사탕을 모두 소모하셨으면 이제부터 던전을 돌아주시면 됩니다. 별사탕은 매일 항상 풀로 채워주셔야 하고 3별이 가능한 곳까지만 밀어주시고, 마시멜로 던전은 탱커 제외, 서포터 제외만 밀어주시면 됩니다. 3별이 가능한 곳까지 전부 밀었으면 마시멜로 던전에서 높은 레벨에서 면제를 해주셔서 주요 딜러의 스킬 레벨을 최소 7레벨까지 올려주셔야 합니다. 만일 6-3을 클리어하셨으면 단기 속성반이 열리게 됩니다. 단기 속성반은 요일마다 다른 성격의 던전에 들어가 장비의 정석과 재련석을 얻는 컨텐츠입니다. 여기까지 끝내셨으면 마지막으로 이제 친구창에 들어가서 친구를 30명 신청해주시면 됩니다. 친구하고는 리프 포인트를 주고받을 수 있으며 친구 집에서 청소를 해줄 경우 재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 가이드는 끝이 났고, 다음 영상은 보드를 어떻게 찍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